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4월에 바닥을 치고 반등을 하면서 장대 양봉이 발생했는데 계속 급등하지 못하고 지금 살짝 가격 조정 중인 그런 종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대 양봉이 발생했을 때 형성된 종가 그 밑으로 살짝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데 거래량이 확 줄면서 더 이상 가격이 하락하지 않고 이제 오히려 더 반등의 기회를 노리고 있는 그런 종목, 바겐 세일 중이죠. 이런 세일 중인 이런 종목들 세력이 전혀 나가지 못한 상황이기에 이제는 다시 또 가격을 바닥에 가격 조정 바닥을 받아서 가격을 더 이상 하락하지 않다는 확인을 받은 그런 종목이기에 이제는 거꾸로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들, 아주 양호한 종목들 우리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창해 에탄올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2015년 7월에 42,900원 역사적 신고가를 찍고 계속 하락하면서 2023년 밑에 1,000원, 만원 밑으로 빠졌습니다. 최근에 다시 만원 이상으로 복귀하면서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데 지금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600일 봉상으로 보면 8,580원 바닥을 찍은 후에 지금 4월 16일 날 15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무려 23%, 종가를 11% 기록하면서 장대 양봉이 발생했습니다. 그전에는 뭐 거래량이 만주도 안 되는 그런 종목이었죠. 뭐 하루에 2,000주, 3,000주도 발생한 그런 종목이 무려 150만 주나 거래되면서 11% 폭등을 했습니다. 그 후 살짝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세력의 움직임을 보건대 9,250원 밑으로는 빠지지 않도록 지금 관리하고 있는 그런 종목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종목 이때 거래량, 지난 장대 양봉이 발생했을 때 거래량 150만 주는 6개월 중에 두 번째로 아주 커다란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캔들 볼륨 차트 보면 이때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큰 거래량이었고, 렌코 차트 보면 이제 쌍바닥을 찍고 다시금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그런 종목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다시 월봉을 보면 충분히 하락을 했죠. 거의 역사적 신저가 코로나 사태 때 8,510원 근처까지 하락하면서 8,580원을 찍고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시라도 만원을 돌파하면서 1,500원, 11,000원 수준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그린파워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금양그린파워, 이 종목도 2023년 3월에 28,900원까지 갔다가 7,580원까지 하락을 하면서 역사적 신저가를 찍었어요. 거의 4분의 1 반의 반 토막이 난 상황에서 역사적 신저가를 쓰고 반등을 모색하고 있던 와중에 4월 22일 740만 주가 거래되면서 상한가를 28.60을 기록했죠. 28.60, 상한가에 조금 모자라는 28.60을 기록했어요. 그 후 갭상승 장대 음봉을 거쳐서 조정을 받다가 또 5월 14일 날 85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21%, 종가를 9%로 기록했죠. 그 후 살짝 밀리면서 지금 가격 조정을 계속 받고 있는데 이 종목도 10,000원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세력이 상당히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5월 달에 들어온 거래량은 작년 6월 이후 최대 거래량이고, 아울러서 4월 달에 장대 양봉의 740만 주도 작년 6월 이후 최대 거래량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렌코 차트 보면 여기 바닥을 찍고 올라오다가 지금 쌍바닥을 형성하고 있으면서 추가적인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지금 살짝 꺾인 상태에서 가격 조정이 마무리된 종목이다. 따라서 앞으로 11,000원을 재돌파하면서 12,500원 그 이상 또 15,000원 터치를 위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작년 4월에 대량 거래량 1,300만 주의 거래량을 일으킨 세력도 나가지 못했다는 점을 감안해보면 지금의 가격은 상당히 디스카운트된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상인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상인이라는 종목도 엄청 떨어졌죠. 과거 2018년에 26,845원까지 갔던 종목이 10분의 1 토막 이상 나면서 지금 3월 5일날 1,351원까지 떨어졌어요. 그 후 반등을 모색하면서 지금 4월 16일 날 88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26%, 종가를 24% 기록했어요. 그러나 그 다음날 바로 12% 떨어지면서 조정을 받다가 지금 1,700원 근처까지 왔죠. 그러나 이 종목은 1,800원 선에서 세력이 강하게 컨트롤하면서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하게 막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어마무시하게 줄은 상황에서 팔 사람 다 팔고 이제는 더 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려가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가 할 수 있습니다. 지난 4월 16일에 880만 주는 600일 최대 거래량이에요. 600일 최대 거래량입니다. 아울러서 이 종목도 4,500원 밑으로 빠지면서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4,500원 수준까지는 반등을 하면 크게 저항을 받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렌코 차트 보면 4월 16일 날 고점을 찍고 지금 계속해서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데 5월 9일 날 이후 파란 벽돌이 추가적으로 쌓이지 않는 것을 보면 이 종목이 이제는 가격 조정이 끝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종목 우리가 싼 가격에 관심 종목에 넣고 기다린다면 충분히 언제든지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라는 저의 신작을 여러분에게 선보였는데, 저의 그 12번 깡통 차면서 겪은 뼈아픈 피눈물 나는 그 고통의 스토리와 아울러서 어떻게 하면 해서 재기를 하고 성공을 했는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는지에 대한 저의 그 성공 스토리를 모두 담고 여러분에게 성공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는 이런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라는 책을 출간하였습니다. 이 책이 여러분들의 그 사랑과 성원 속에서 예약 판매 기간 중 자기개발 4위, 국내 도서 35위에 이르렀고, 성공 스토리 부분에서는 1위까지 오른 좋은 쾌거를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책 지금 현재는 예약 판매 기간이 끝나서 정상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 모두 이 책 한 권씩 사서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이 저의 경험담 그리고 제가 제시한 여러 가지 방향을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초대박 또 대박 인생으로 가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은행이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주은행도 2023년 4월에 27,850원까지 떨어졌죠. 그러던 종목이 7,500원 밑으로까지 하락하면서 4분의 1 반의 반 토막이 났는데 7,500원에서 강한 판바닥을 형성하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과거 2023년도에도 7,500원 밑으로 빠졌다가 반등을 했고, 또 2024년 1월에도 7,500원 밑으로 빠졌다가 15,000원 또 돌파하면서 2배 올랐죠. 또 12월 9일 날도 7,500원 밑으로 빠졌죠. 또 4월에도 7,500원 밑으로 빠지면서 다시 반등을 하였는데 4월 18일 날 1,700만 주 거래량을 일으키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그러나 계속 상승하지 못하고 지금 살짝 눌리면서 10,000원 밑으로 빠졌는데 이 종목이 9,000원 밑으로 빠지지 않도록 세력이 강하게 컨트롤하고 있다. 또 4월 18일에 1,700만 주의 거래량을 일으킨 세력도 전혀 나가지 못하고 지금 왕창 물려있는 상황이고, 현재 거래량이 굉장히 줄어들면서 지금 이 7,100원, 200원 수준에서 더 이상 가격이 내려가지 않고 이제 가격 조정이 끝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만약에 여기 바닥권인 9,100원이나 2,000원 수준에서 산다면 굉장히 안정적인 가격에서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장대양봉을 일으킬 때 거래량, 이거는 어마무시하게 1,700만 주죠. 이 거래량은 작년 6월 이후 최대 거래량인 것을 알 수가 있고, 렌코 차트 보면 지금 고개를 숙이면서 5월 19일 날 파란 벽돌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파란 벽돌을 쌓고 있지 않고 이제 반등의 기회를 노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하시라도 만원을 돌파하면서 12,500원 돌파도 시도할 가능성이 많은 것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돼서 더 이상 내려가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다음 종목 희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희림이라는 종목도 월봉을 보면 2022년 11월에 14,850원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죠. 그러나 이 종목이 거의 4,500원 밑으로 빠지면서 거의 3분의 1 토막 이상 난 상황에서 판바닥을 형성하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12월 9일 4,250원을 찍고 6,000원을 돌파를 시도했지만 또다시 빠졌다가 4월달에 장대 양봉이 발생했어요. 거래량 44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18%, 종가를 8% 하면서 장대 양봉이 발생했는데 고가 놀이 중이다가 지금 4월, 5월 중순 들어서 시장이 안 좋으면서 다시 5,000원 가까이 빠졌는데 더 이상 가격이 빠지지 않고 거래량이 확 줄은 상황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5,000원 밑으로 빠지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다. 아울러서 지난 4월, 작년 11월 달에 1,100만 주 거래량을 일으킨 장대양봉, 또 11월 15일에 810만 주의 거래량을 일으킨 장대양봉의 세력이 지금 물려있고 그 세력이 진입한 가격대보다 싼 가격에서 형성되고 있어서 상당히 안전성 있게 우리가 유리한 위치에서 진입을 시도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월봉을 보면 완전히 14,850원에서 3분의 1, 4분의 1 토막 난 상황에서 지금 다시 반등을 시도하고 있고 장대 양봉이 발생하면서 세력이 나가지 못했다는 점 충분히 인지해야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WCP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 WCP 월봉을 보면 이 종목은 2022년 9월 달에 상장이 됐는데 2023년 8월에 역사적 신저가 87,800원을 찍고 역사적 신고가를 작성했지만 10분의 1 토막 이상이 나면서 4월 달에 6,750원까지 하락했어요. 완전히 바닥을 찍고 나서 지금 반등을 모색하다가 4월 25일 날 1,900만 주, 무려 1,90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29.36, 종가를 20.71로 기록했어요. 그 다음날 더 많은 거래량이 2,300만 주가 발생하면서 고가를 21%와 종가를 13% 기록했지만 계속 폭등을 이어가지 못하고 빠지면서 오히려 4월 22일에 시가 7,690원 밑으로까지 빠졌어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면서 쌍바닥을 형성하면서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이때 장대 양봉 두 개는 600일 최대 거래량이었고, 렌코 차트 보면은 지금 4월 7일 날 파란 벽돌을 쌓으면서 이렇게 급등을 했다고 생각을 했지만 빨간 벽돌이 쌓이지 않을 정도로 너무 많이 떨어졌죠. 지금 600일 일봉상으로만 봐도 그 10분의 1 이상 토막이 났기 때문에 웬만큼 상승에서는 빨간 벽돌로 쌓기 어렵다. 그러지만 하시라도 이 종목은 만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때 거래량, 이때 거래량을 연이어서 발생한 대량 거래량 1980만 주, 또 2360만 주 거래량을 일으킨 세력이 나가지 못했는데 지금 전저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바닥을 확인하고 있고 거래량도 줄어든 상태이기에 이 전저 밑으로 빠지는 것도 쉽지 않다. 이 전저 6,750원은 역사적 신저가, 이 역사적 신저가 밑으로 빠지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도 하시라도 8,000원을 재돌파하면서 9,000원, 만원 그 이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4월 달에 장대 양봉이 발생한 후 살짝 가격을 받고 있는 그런 종목들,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종목들, 이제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바닥이 확인된 그런 종목들, 추가적인 상승만 남아있는 그런 따끈따끈한 아주 좋은 양호한 종목들 여러분과 같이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과 같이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 아울러서 제 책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 이 신간 서적이 드디어 6월 달부터 시중에서 책방에서 정식으로 판매되고 교보문고에 이어 예스24, 알라딘 등에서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또다시 후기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리뷰를 작성해서 저에게 보내주신 분에게 첫 번째로 저와 1대1 프라이빗 무료 컨설팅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작성해서 보내신 분들을 추첨해서 10명을 저와 개인적인 자문 시간, 컨설팅 시간을 제공해 드리고, 아울러서 두 번째로 50명을 추천해서 저희 책 2권 3권이죠. 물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팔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이 책을 두 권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명을 추천해서 선물해 드릴 테니까 여기 성함이나 리뷰 준비하셔갖고 저희 알앤에이투자자문 카카오톡 채팅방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절차를 거쳐서 이런 두 가지 이벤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잘 이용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